특히 그의 왼발에서 출발하는 패스는 환상적인 수준이다.
To make sure that you have body forward, especially when you're Real Madrid. You need to throw body forwards.
많은 한국 선수들은 양발을 모두 잘 쓰는 것 같은데 그 또한 손흥민처럼 어디가 주발인지 모를 정도이다.
How you gonna find space? You need to have guys in between the line, especially.
단언하건대 그는 네이마르 같은 선수가 될 것이다. 싱가폴전은 완벽하게 국가 대표 자리를 잡은 이강인 선수의 독보적인 창의성이 보이는 경기였습니다. 이날 이강인은 한국의 선제골을 도왔고 다섯 번째 골을 넣는 등 맹활약을 펼쳤는데요. 이강인은 지난 시월 평가전부터 펄펄 날며 세 경기에서 네 골 이 도움을 달성, 클린스만호의 새로운 에이스로 자리를 잡는 경기였습니다. 후배의 활약에 손흥민은 축구 선수가 많은 사람들에게 흥미와 재미를 주는 것은 좋은 현상이라며 강인이가 경기장에서 성장하는 것을 지켜보면 같은 축구인으로서 즐겁다. 더 성장할 수 있는 능력이 충분한 선수다. 부담을 갖지 않도록 나를 비롯해 많은 사람들이 옆에서 도와줘야 할 것이라며 뿌듯해했습니다. 싱가포르전에서 이강인은 단연 돋보이는 활약을 펼쳤다. 골과 도움을 기록한 것뿐만 아니라 공격 전반에서 찬스를 만들고 마무리하는 능력을 선보였습니다. 경기가 끝난 뒤 클린스만 감독 또한 이강인 선수에 대해 따로 언급하였는데요. 수비적으로 문을 그는 팀을 상대할 때 창의성을 가진 선수가 필요하다. 박스 안 침투 능력을 가지고 있거나 일 대일에서 공격적인 선수가 필요하다. 이강인이 바로 그 역할을 했다. 침투 패스도 가능하고 골도 가능하다. 라며 대표팀에 꼭 필요한 선수라고 칭찬했습니다. 이는 클린스만 감독의 눈에서만 그렇게 보인 것은 아니었습니다. 많은 유럽의 스포츠 매체들이 이강인을 극찬했고 프랑스의 축구 전설 티에리 앙리가 그에 대해 언급한 인터뷰가 다시 크게 화제가 되었는데요. 예술적인 축구를 했던 전설인 그가 이강인에 대해 어떤 평가를 했는지 함께 알아보시죠. 싱가포르전이 있었던 십칠 일 경기 후 많은 유럽의 매체에서 한국의 이강인을 주목하였습니다. 영국 매체 이에스피엔은 이강인을 극찬하며 그를 한국의 미래라고 하며 기사를 올렸습니다. 기사에서 이강인은 한국을 위해 빛날 준비가 됐다면서 싱가포르전에서 손흥민이 승리의 주역이 될 것으로 모두가 경기 전 예상했겠지만 이번에는 마법 같은 왼발로 상대 수비들을 뚫어낸 이강인이 주인공이었다라고 칭찬했으며 최근 몇 년간 손흥민이 기대에 대한 부담을 짊어져야 했지만 이제 이강인이 한국의 새로운 스타로 떠오를 준비를 마쳤다라고 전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에서 뛰는 이강인을 향한 프랑스 언론의 관심도 뜨거웠습니다. 프랑스 스포츠 신문 알엠씨를 비롯한 여러 매체가 이강인의 활약상을 보도했는데요. 프랑스 알엠씨 스포츠에서는 이번 시즌 프랑스 리그로 이적한 이강인은 강력한 슛과 레이저 패스로 한국 대표팀을 기쁘게 했다라며 무려 홈페이지 헤드라인으로 이번 경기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 매체는 이강인의 활약에 힘입은 무난한 승리였다. 선발 출장한 이강인은 전반 종료 직전 승부의 균형을 깼다. 경기 내내 활약한 그는 마지막 순간 골망을 흔들었다. 페널티 지역 가장자리에서 강력한 슛으로 상대 골키퍼를 속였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소속팀인 파리 생제르맹에서의 존재감에 대해서도 언급했는데 이강인은 파리 생제르맹 스쿼드에서 선택지를 찾고 있다. 자신감과 왼발, 활기와 공격의 질은 여러 위치에서 이강인을 활용하는 그를 주저없이 기용하는 루이스 엔리케 감독에게 많은 해결책을 제시한다라고 호평했습니다.
이에 많은 파리 생제르맹 팬들이 공식 팬 페이지에 응원의 글을 남겼는데요. 네이마르 가고 나서 누가 음바페와 함께 하나 했는데 한국에서 보석이 들어왔구나. 나는 아시아인이 축구를 잘하는 건 손흥민 말곤 본 적이 없었어. 그가 특별한 줄 알았지. 그런데 아니잖아. 한국 선수들 엄청나구나. 비싼 이적료 들여서 남미에서 선수들 영입하지 말고 한국을 잘 찾아봐야겠어. 김민재 몸값이 얼마나 비싼지 잘 모르고 있구나. 저 무회전 슛을 봐. 같은 아시아 나라인데 자비 없이 골을 넣네 등의 글을 남겼습니다. 싱가폴전 경기 이후 이강인은 프레스존에서의 인터뷰에서 당연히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면 기쁩니다라면서 하지만 그보다 팀 승리가 우선적입니다. 그 부분에 항상 초점을 두고 플레이하고 있어요 라고 전했다. 이강인은 골잡이 같은 활약을 선보였단 말엔 그랬다면 오늘 세 골을 넣어야 했지 않았을까요 라며 자신은 주득점원이 아님을 어필하면서 골 어시스트보다는 승리가 중요합니다라고 자세를 낮추어 말을 했습니다. 한편 이렇게 많은 프랑스의 외신들이 그를 집중 조명하고 있는 가운데 지난 에이씨밀란과의 챔피언스 리그 경기에서 해설자로 나선 프랑스의 전설 티에리 앙리가 이강인에 대해 집중적으로 토론하여 많은 화제가 되었는데요. 그는 토론에서 에이씨밀란전에서 챔피언스 리그 데뷔골을 넣은 이강인을 칭찬하며 이강인은 프랑스 리그앙에서도 뛰어난 선수로 자리 잡을 수 있다는 확신이 들었다라며 그는 기술적으로 매우 뛰어나고 양발 모두 잘 사용한다. 특히 그의 왼발에서 출발하는 패스는 환상적인 수준이다. 많은 한국 선수들은 양발을 모두 잘 쓰는 것 같다. 손흥민도 역시 어떤 발이 주발인지 알기 어려울 정도라며 앙리 본인의 전성기 모습과 비슷하다면 말로 시작하는데요. 어떤 포지션이든 왼발잡이 선수는 그 자체로 구단에 꼭 필요한 옵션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나는 특히 이강인의 경기 스캔 능력을 칭찬하고 싶다. 그는 공을 잡기 직전까지 주위 선수들의 움직임을 읽고 있다. 그는 어떤 자세에서도 공을 공을 지킬 능력이 있는 것 같다. 이는 매우 중요한 능력이다. 점점 압박의 강도가 거세지는 현대 축구에서 이강인과 같은 선수는 팀에 꼭 필요하다. 게다가 패스의 창의성, 정확도와 파워까지 정확하다. 또한 다른 이적생들보다 이강인의 플레이는 특히 눈에 띄었다고 강조하며 파리 생제르맹의 확고한 주전 자리를 이어갈 것이라 예상한다면서 현재 루이스 엔리케 감독이 이강인의 다재다능한 재능을 알기에 매경기 포지션을 바꾸어가며 실험적으로 그를 선발로 출전시키고 있다. 오른쪽, 왼쪽인 그리고 미드필더, 심지어 최전방 공격수로도 기용했다. 감히 말하자면 네이마르 선수처럼 전방위적 공격형 선수로 성장하여 파리 생제르맹의 차기 에이스가 될 수 있을 것을 기대해본다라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앙리는 이강인의 슛이 아쉬워서 윙어보다는 중앙 미드필더로 뛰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의견도 표명했습니다. 한편 많은 선수들이 유럽에서 장시간 이동했기에 이에 선수들의 컨디션을 걱정해주는 유럽 매체들도 많은 기사들을 쏟아냈는데요. 독일의 뮌헨의 김민재 선수를 걱정하는 언론들이 특히 많았습니다. 스포르트 일에서는 김민재는 A매치 휴식기에도 제대로 쉴 시간이 없다. 언제까지 이 상황이 계속될까? 라며 김민재는 불평하지 않는다. 하지만 괴물도 지친다. 뮌헨이 언제 휴식을 줄지 신중하게 결정해야 한다라고 조언했습니다. 독일 티지에서는 김민재는 다시 세계의 절반을 여행하게 된다. 말 그대로다.
그는 서울에서 싱가포르전을 치른 뒤 이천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중국 선전으로 이동해 중국과 맞붙는다라며 아시아는 유럽과 달리 지역 간의 거리가 상당히 멀다. 괴물 김민재는 올 시즌 많이 출전하는 선수 중 한 명이다. 뮌헨의 핵심 선수의 부족한 휴식 시간이 눈에 띈다. 뮌헨은 A매치 휴식기가 끝나면 지친 김민재와 함께 쾰른에서 경기해야 한다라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김민재는 지난 싱가포르전 경기 전 인터뷰에서 선수는 뛰는 것이 제외되는 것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출전해서 기분 좋고 피곤하지 않다고 인터뷰를 전하였습니다. 이렇게 해외 여러 매체에서 우리 선수들의 극찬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번 A매치 기간 중국전이 이십일 일 바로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지난 태국전에서 역전골을 넣어 중국의 영웅이 되었던 우레이 선수는 경기 전에 태국이 우리를 꼭 이기고 싶어 했지만 우리는 흔들리지 않았다라고 하며 이어 한국은 아시아를 대표하는 강팀이며 세계적으로 아주 좋은 팀이라며 팀 클린스만을 평가한 뒤 우리는 한국을 상대로 강하게 승부하겠다. 모두 최선을 다해 팬들에게 좋은 결과를 드리고 싶다. 변함없는 응원 부탁드린다. 라고 각오를 다졌습니다. 한편 손흥민은 중국에 대해 오늘 승리는 다 잊고 이제 다음 경기를 준비하겠다면서 중국의 거친 플레이가 우려될 수 있는데 축구에서 거친 플레이는 나올 수 있다. 한국도 강팀과 경기할 때 거칠게 임할 수 있다. 하나의 전술이라고 볼 수 있다. 신경전에 휘말리지 않고 우리 것만 잘하면 된다고 자신감을 보이며 또 한 번 자비 없는 골폭풍을 예고하였습니다. 태국을 잡고 북중미 월드컵 본선행 레이스의 첫 관문을 돌파한 중국은 홈인 선전 스포츠파크에서 C그룹 최강자인 한국과 대결합니다. 중국은 지난 이천십팔 년 러시아 월드컵 아시아 최종 예선 당시 한국을 상대로 홈에서 승리한 바가 있기도 합니다. 앞으로도 해외에서의 한국 선수들의 자랑스러운 모습 받기 원하시다면 알림 설정해주시고 빠르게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구독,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이며 클릭은 무료입니다. 긴 영상 시청과 구독 감사드립니다.